이제부터는 녹내장의 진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안압 검사가 정말 매우 녹내장 진단과 치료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병원에 오시면 녹내장 환자분들의 안압을 직접 재는 거고요. 어, 안압을 재는 이유는 치료 전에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안압이 얼마나 높은지 확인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기본 안압에서 치료를 했을 때 안압이 얼마나 내려갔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또 안압을 측정을 하고, 그리고 주기적인 경과를 보면서 치료 효과가 지속적으로 잘 유지되는지, 안압이 안정적으로 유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 지속적으로 안압을 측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압은 뭐 쉽게 말하면 눈의 압력이다, 그죠? 혈압하고 똑같이 몸의 압력은 혈압이고 눈의 압력은 안압이고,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눈 안에 있는 물이라는 방수라는 물이 이제 안압을 형성하는데 이제 생성과 배출에 따라서 안압이 달라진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항상 측정하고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안압도 여러 방식으로 많이들 재는데요. 근데 대부분 안과에서는 이런 공기 안압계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어느 정도 신뢰도가 있고 정말 간편하고 환자분의 불편도도 최소화할 수 있지만, 검사자가 혹시나 환자분 눈이 잘 안 떠진다고 억지로 좀 눈을 누른다든지 하면 비정상적으로 높게 측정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방법은 아닙니다. 보통 저희 녹내장 선생님들께서는 이렇게 직접 눈에다가 접촉을 하여 어, 접촉 방식의 안압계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가장 정확하고 가장 저희가 그 경과 보기에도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있는 리바운드 안압계나 토노펜 이런 것들은 어, 협조가 정말 안 되거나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아니면 소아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안압을 재기 정말 무서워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방법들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태영 원장님께서 환자분의 안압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눈에 접촉을 통해서 안압 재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저희가 이런 현미경을 본다면 이런 모양이 딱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그 원이 서로 마주치는 요 형태가 어, 형성돼야지만, 네, 맞습니다.
녹내장 학회 심볼하고 똑같다, 그죠? 녹내장 학회 심볼이 이제 저기서 탄생했는데 저 안압계랑 저 안압이 얼마나 중요하면 학회 심볼 자체를 저렇게 만들었겠냐, 이렇게 이해가 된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볼들을 저희가 항상 그 진료를 하면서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안압이라는 게 눈 조직 두께에 따라서 따로 보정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 저희가 아, 각막이 요 부위에다가 저희가 직접적으로 안압 측정을 하는 받는 부위인데, 요 각막 두께가 어, 평균보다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어, 안압이 높게 측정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라식이나 요새 라섹, 굴절 교정 수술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이런 각막 실질을 많이 깎게 됩니다. 깎게 되면 결국에는 각막 두께가 많이 얇아지는데요. 평균보다 많이 얇으신 분들은 각막이 실제 안압보다는 조금 낮게 측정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 각막 두께를 측정을 해서 안압을 또 보정을 해줘야지 저희가 실제 정확한 안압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각막 두께 검사도 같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병원에 오시게 되면 이런 커다란 현미경 아주 자주 보시게 될 건데요. 저희가 이 현미경으로는 눈 표면도 보지만 여기 아, 보이시려나 잘 모르겠는데 여기 선생님께서 아주 자그마한 모습으로 눈을 또 저희가 확인하게 되면 실제 눈 안에 망막이나 시신경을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녹내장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도구를 통해서 실제 시신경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는 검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확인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기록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진을 보면서 어, 평가를 하기 위해서 이런 안저 촬영, 촬영 검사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안저 촬영 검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시신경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노란 부위가 시신경 유두라고 하는 부위고 녹내장 진행을 보기 위한 가장 중요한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그리고 나중에 현재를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비교를 해볼 수가 있고요. 모양 자체가 천천히 천천히 변하는 것을 저희가 시간차를 두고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께가 그러면 얇아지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창백해진다, 그죠?
네, 맞습니다.
이 반지같이 생긴 두께가.
네네.
음, 네.
그리고 아까 실제 저는 색깔을 나타내는 사진 말고도 이렇게 흑백 사진으로 보면 저희가 일부 시신경이 얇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녹내장 병의 특징이 시신경 자체가 점점 얇아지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거를 이런 안저 촬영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흑백 사진으로 정상인 눈에는 어, 일단은 확인을 해주시고 요거랑 요거랑 일단 비교를 해주시면 전반적으로 하얀 부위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쐐기 모양으로 약간 어두운 부위가 정상에 비해서 녹내장 환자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둡게 변한 부위가 실제 시신경이 얇아지고 녹내장성 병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사진을 저희가 계속 찍어 나가면 혹시 이런 부분이 더 넓어지거나 더 진해지는 것을 확인하면서 녹내장의 진행 정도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흑백 사진도 흑백 사진이지만 이런 실제 색깔이 있는 사진으로도 저희가 그런 변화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상 환자 사진과 녹내장 사진을 비교하면 마찬가지로 쐐기 모양으로 위쪽과 아래쪽으로 약간 좀 더 진해 보이는 부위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까 흑백 사진처럼 시신경이 얇아진 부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씨티 촬영, 어, 안과에서 씨티 촬영 많이 하시고 요새 어, 환자분들도 많이 알고 계셔서 이런 검사를 어, 하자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요 검사는 그 실제 시신경층을, 단층을 이렇게 나눠서 실제 시신경의 두께나 시신경이 혹시나 부종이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 아까 요 부위를 이런 컴퓨터로 그 heatmap으로 나타낸, 어, 분석한 자료인데, 시신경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그리고 튼튼하면 튼튼할수록 붉은색을 띠게 되고요. 시신경이 많이 망가지고 얇아지면 얇아질수록 아래쪽처럼 이렇게 쐐기 모양으로 얇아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은 아, 위쪽이나 아래쪽 비슷하게 붉은색이 있는 게, 어, 건강하고 튼튼한 건데, 이 환자분은 아래쪽 시신경이 많이 얇아지면서 녹내장 손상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런 중심부가 시커먼 부위는 원래, 어, 얇아져, 기본적으로 얇아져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어, 병적으로 얇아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야 검사입니다. 요 시야 검사를 환자분들이 정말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하기 싫어하시는데요. 제가 몇 번 직접 해본 적이 있는데 정말 집중을 잘해야 되고 눈도 아픈 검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 검사도 가장 중요한 검사인데요. 녹내장 방금 전까지의 여러 검사들은 눈의 구조적인 변화를 보는 검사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신경이 얇아지냐 안 얇아지냐 저희가 판단을 하는데, 결국 녹내장이라는 병이 생기게 되면 그 눈의 기능이 또 떨어지기 때문에 그 기능이 얼마나 떨어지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기능 떨어지는 검사, 기능 떨어지는 변화를 확인하는 검사가 이런 시야 검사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 시신경은 얇아져 있지만 어느 정도 기능을 하고 있는지 보기 위해서 시야 검사를 하게 되고, 이 검사들도 일단은 반복하게 되면서 저희가 진행 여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녹내장 진행 정도 그리고 치료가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지 보는 지표 중에 하나로서 어, 중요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분은 여기 이 점에서 이제 그 시야 결손이 있는 건가 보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사진, 네, 이쪽 부위에 지금 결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야 검사를 지속하게 되면 이런 변화도 관찰할 수 있는데, 요 검사 결과는 어, 순응도가 많이 떨어지시는 환자분입니다. 그 환자분이 임의로 약을 중단을 하신다든지 병원에 내방일에 내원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불편해서 자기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의 특징적인 진행을 나타내는 건데요. 점점 밝아져 있던 부위가 줄어들고 이런 암점이 점점 넓어지는 경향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녹내장은 관리가 안 되면 이렇게 나빠질 수 있다는 걸 나타내는 시야검사 결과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기적으로 와서 꼭 확인해야 되겠다, 그죠?
네, 당연합니다.
확인하고 약도 써야 되고, 그러니까 간혹 와서 체크를 해보고 나빠졌다고 보면 이제 이렇게 점점점 나빠지는 수도 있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 씨티 촬영 중에 또 다른 한 가지 다른 검사인데요. 요거는 실제로 시신경 유두 주변의 혈관 밀도를 보는 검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신경이 점점 얇아지고 죽어나가게 되면 그쪽 부위의 시신경 혈류 밀도도 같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녹내장성 변화가 있는 환자분들은 시신경 두께 감소랑 시신경 혈류 밀도 감소, 그 다음에 시야 검사가 나빠지는 것을 같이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저희가 진행 여부를 확인하기 때문에 이러한 어려운 검사들 그리고 많은 검사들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 검사는 이제 최근에서 많이 도입됐다, 그죠?
네, 맞습니다.
도입되고, 그리고 사실 이 씨티 촬영을 하지만 조금 전에 시야처럼 기능적인 검사에 속합니다. 이제 기능적인 거를 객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검사에 속한다고 생각이 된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항상 환자분들이 자주 이렇게 진료를 보러 오시면, 네네, 항상 하시는 얘기가 예전에 검사했는데 왜 또 하냐, 어차피 똑같은 얘기 들을 건데 왜 하냐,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렇죠. 저희 많이 하죠. 네네.
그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녹내장은 아직까지는 완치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점점 나빠지기만 하는 병이지 예전 나빠진 걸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지키고자 하는 게 저희가 목적이고요. 그 지키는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직접 의사의 그, 어, 정확한 그 검진도 필요하지만 수많은 도구로서 저희가 정확하게 병의 경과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검사를 자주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검사를 했는데 안정적이면 정말 다행인 거고요. 근데 점점 나빠진 수치가 보인다든지 환자분들의 증상이 점점 생기기 시작하면 결국에는 치료 방향 수정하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검사 간격은 환자분의 눈에 안정적인 상황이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뭐 몇 개월마다 자주 하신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일 년이나 이 년마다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그 녹내장 하신 선생님들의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검사 간격은 다 다소 상이할 수 있습니다.